안녕하세요. 소시TV예요. 밖에 시끄러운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젤리괴물 제가 모은 거래. 제가 구매한 것도 있고 제가 만든 것도 있어요. 먼저 구매한 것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노란색 젤리괴물 아이스바인데요. 제가 개봉하다가 여기를 부러뜨려갖고 양해 부탁드려요. 지금 여기 책상이 더러워요. 이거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이거는 빨간색 젤리괴물 아이스바예요. 밖에 동생이 지랄 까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이거는 찐득 젤리입니다. 찐득 젤리. 제가 만든 거에다가 젤리 괴물 통이 필요 없어갖고 그래갖고 쓴 거예요. 친구한테, 아는 사람한테 달라 했죠. 네. 아니다. 사람한테 달라 했대. 아, 요즘에 정신이 없어갖고. 제가 전에 샀었는데요. 전에 산 게 다 없어져갖고, 동생이 막 다른 사람한테 줘갖고, 지금 이건 만든 거예요. 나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뚜껑 없이 보관하고 있는 젤리 괴물인데요. 엄청 좋아요. 손에 안 묻습니다. 제가 만든 거는 다 손에 안 묻어요. 이것도 뚜껑 없이 보관 중인 액계예요. 뚜껑이 있었네. 밖에 병이래. 땡땡이들이 있어갖고. 잠시만요. 네, 제가 그리고 젤리괴물을 사는 이유가 액계 만드는데 사용하기 위해서 사는 거예요. 젤리괴물도 촉감도 좋지만 다른 액계들을 만들기 위해서 산 거죠. 이건 빨간색 젤리괴물입니다. 좀 어두워졌어요, 전에보다.
아씨. 됐다. 깜짝. 뜯어줘야 돼. 어씨. 떨어진 줄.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진 줄. 이렇게, 이게 제가 하다 보니까 제가 만들던 것도 섞고 해서 그때는 통이 없어갖고 막 섞고 했어요. 그래서인지 이게 좀 찐득찐득하고요. 뭐가 좀 섞인 것 같아. 그래서 많이 더러워졌어요. 아, 더러워졌대. 어두워졌어. 뭐? 잠시만요. 동생이 싸가지 없어갖고 제가 방송 찍는 것도 알면서 존나 씨발 아, 죄송합니다. 여기 나와버렸어요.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같은 젤리 괴물이지만 제가 또 이렇게 섞고 섞고 해갖고 다른 느낌이에요. 이거는 찐득한데 이거는 약간 굳은 느낌? 뭔가가 그 무슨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 이거는 제가 만든 노란색 젤리 괴물입니다. 열어서 보관해서인지 더 손에 안 묻습니다. 그리고 시원해요. 정말 좋고요. 이거는 찐득이게. 진짜 이거 진짜 찐득해요. 이거 하기 전에 쫀득이게라고 해야 되나? 조금이라도 떼면 되는데, 아, 됐다. 이렇게 떼어냈습니다.
넣고요. 찐득을게. 아씨, 윗부분을 안 만지면, 아, 윗부분 빼고는, 잠만요. 아씨. 말 그대로 찐득일게. 찐득젤리. 아씨. 오늘 이렇게 끝내야 되나? 오늘 이렇게 끝낼게. 제가 마지막으로 만지기 잘했어요. 이거 만지고 저거 만졌으면 망했어요, 더. 아씨. 그럼 여기서 <laughs> 찐득 젤리와 함께 끝내죠. 여러분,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구독 많이야.